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미스터 호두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록맨3 요거를 할 건데 제가 해킹판을 받아왔습니다. 어, 이번에 해킹판은 그 뭐 다른 것처럼 막, 막 잡, 막 맵이 엄청 바뀌고 이런 게 아니고 어떤 거를 받아왔냐면은 몬스터의 체력이 보이는 판으로 받아왔습니다. 자, 저런 식으로 네, 오른쪽에, 아, 왼쪽에 보시면은 저렇게 파란색이 보이죠? 저게 이제 몬스터들의 피통입니다. 자, 얘도 한 칸, 뭐 얘도 한 칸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, 이런 식으로 받아왔어요. 왜, 왜, 왜? 아, 잠깐만요. 씨, 렉 걸려가지고. 어휴, 렉 왜 이렇게 심해? 자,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요렇게 피통이 보이죠? 그리고 팽이들의 피통도 한 칸씩 이런 식으로 보이고, 자, 여기서 내려가면은 여기에 몬스터가 있다는 표시가 보이죠? 체력 한 개 해가지고. 자, 그리고 메톨이 나오는데 메톨도 피통이 있-, 보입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여기서도 메톨이 피통이 보이죠? 그리고 가끔 이게 버그가 있는 게, 그 제가 피가 깎이잖아요. 저 피가 가끔 안 깎인 걸로 보이는데 체력은 낮아. 그런 버그가 한 번씩 발생해요. 지금은 발생 안 했네요. 음. 자, 그리고 고양이 피통 아까 보셨죠? 아! 점프가 안 됐어! 자, 저기 보면은 피통이 오를 때 저거 봐봐. 피통이 저렇게 없어져요. 저게 아마 버그일 거야. 이 해킹판 요거에 대한 버그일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몬스터 피가 아까 보시면은 세 칸인가 네 칸인가 그게 최대야, 보이는 게. 근데 그걸 넘어가면은 저렇게 되더라고. 그러니까 두 칸이 저렇게 깎였을 때는 별 그게 없는데, 그러니까 네 칸 깎이고 이러면은 피가 다시 줄어들고 줄어들고 이러더라고. 그 피해복을 먹으면은 다시 돌아오고 요런 식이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과 같이 보는 거는 애들 피통이 어떤지 그거를 보는 거예요. 그 브루스의 피통도 보입니다. 그래서 브루스 피통 스물여덟 칸이에요. 대신에 무적이 없지. 음. 한 칸씩 깎이는데 요렇게 음, 바로바로 잡아주죠. 그리고 얘네들 세 칸씩. 그 다음에 떠있는 저거 그 가르, 그 빛 가두는 것도 저렇게 바꾸는 것도 세 칸. 음. 그 수류탄은 한 칸. 이렇게 되더라고. 그 지금 딱 한 가지가 딱 그거지. 걸리는 게. 그 마지막 와이리 스테이지에서 와이리 스테이지에서 저거 뭐야, 그 벽돌 던지는 놈 있죠. 그만 피통이 좀 궁금하거든 나는. 얘네들도 네, 세 칸씩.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그 좀 보이는 게 요거지. 그러니까 요쪽에서 이 녀석이 나온다, 이거를 보여주죠, 저 피통이. 그리고 여기에 잠자리 나오는데 잠자리도 세, 턴, 세 칸이더라고요. 자, 옆에 보면은 피통이 매우 작죠?
아이고. 그리고 마그네맨에서 볼 거는 처음에 나오는 그 자석들이랑 그 다음에 미사일 던지는 그 스프링맨이, 스프링놈 있죠. 음, 금막 거를 보면 돼요. 이제. 야, 이거 진짜 쓰리를 오랜만에 하는데도 손이, 손이 어색하지가 않아. 그러니까 플레이하는 게. 아야, 너무 빨리 갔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나옵니다. 네, 요 녀석. 칸수가 좀 많죠? 이렇게 미사일도 한 칸이라는 걸 보여주죠. 아마 이게 프레임을 좀 잡아먹나봐요. 저게 그, 그니까 소스라 해야 되나? 그거를 좀 잡아먹는 것 같아. 저거 피통 뜨는 게. 저게 좀 많이 뜨기 시작하면은 렉이 걸리더라고. 저 녀석도 세 칸. 오야, 잠깐만. 아, 나 떨어질 뻔했어. 점프를 너무 강력하게 해가지고 떨어질 뻔했어, 순간. 그리고 이게 그 메가맨이라서 그 록맨이랑 난이도가 좀 달라요. 그 스파크맨 있죠. 그 부분이 좀 짜증나더라고. 그 위로 올라오는 부분이 있지, 발판. 그 부분이 짜증나가지고 어쨌든 네, 그거야 뭐 돼가지고 알아야지. 자, 여기는 다들 아실 겁니다. 뒤로 살짝 가시죠. 음. 자, 벌 저 녀석도 피통이 세 칸이네요. 자, 이 녀석도 이렇게 피하고. 이 녀석들은 피통이 없는데 저렇게 피통이 나오더라고, 보니까. 그냥 때릴 수가 없는데 이게 이렇게 때릴 수가 없어요. 근데 피통이 보여. 그리고 이 녀석도 피통 많죠. 그리고 저거 날리는 것도 오브젝트도 피통이 있더라고, 보니까. 그러니까 저거를 다 튕가내는데 피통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. 얘네 피통 많죠? 어, 그 뭐야, 원숭이들. 그 다음 여기에 벌 나오죠. 벌 저거 나온다 했... 아이씨, 점프가 됐어. 점프를 했었어야 되는데. 뭐야? 아니 저거 처음에 거 왜 나와? 어, 야, 너무 많이 맞았는데? 그 다음에 얘도 에너지가 좀 많죠? 그냥 그렇게 많지 않네요, 얘도. 음, 금방 죽는 이유가 있었네. 그리고 위에 전기 오브젝트 있죠? 그것도 피통이 있습니다, 요렇게. 아, 이거 뭐하냐, 나. 근데 얘네들을 못 때려요. 그러니까 피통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, 그 쟤네들은. 얘네들은 없어요. 빨리 가야 돼. 아! 어씨, 큰일 날 뻔했다. 그리고 여기 벽돌도 저렇게 피통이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그 문제 구간이거든요, 여기가.
여기가 하는 방법이 너무 빡셉니다. 어, 잠깐만. 아, 아, 아. 그러니까 이렇게 불러오고 다시 가야 돼, 이거를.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그렇더라고요, 지금 상황이. 저거 메가맨이 록맨 시리즈라, 록맨은 안 그렇던데. 여기도 이제 펭귄이랑 그 불 쏘는 놈 이렇게 세 가지, 아, 두 가지, 아, 세 가지네. 아, 펭귄이 알 낳는 거 그거 한 칸까지 있으니까. 그리고 여기에 팥빙수 하나 있잖아. 그 팥빙수 피통도 있으니까 그것도 보면 될 듯. 자, 여기 팥빙수. 와, 팥빙수 피통 봐. 겁나 많네요. 잠자리들은 세 칸. 나 잠자리 세 칸인지 몰랐어. 한 다섯 칸쯤 될 줄 알았는데. 얘네들은 두 칸이네요. 아, 잠깐만. 아, 야, 이씨. 에바 아니냐, 방금 그거는. 오, 잠깐만. 으악! 큰일 날 뻔했다. 방심했어, 순간. 어? 어? 이걸 죽는다고? 아, 뭐 죽을 수도 있지. 아니, 이걸? 아, 고슴도치. 그래, 고슴도치가 있었네요. 자, 저거 가시들, 저거 다 그거예요. 한 칸들, 한 칸들은 전부 다 가시들. 아, 저거 최대 세 개가, 세 개까지밖에 안 나오네요, 저게. 보니까. 그리고 여기 메톨하고, 얘네. 이건 세 칸. 아마 바늘들도 에너지 나올 거예요. 안 나오네? 얘네들은? 얘네들은, 아, 얘네들은 다른 오브젝트인가봐. 그러면. 자, 재미니 레이저. 니들맨도 어렵지. 음. 어우, 렉 걸리는 거 봐. 뭐하냐? 잘 죽어? 안 죽네. 스네이크맨. 여기도 새로운 몹들 많죠? 아, 당황스럽구만. 얘가 아마 열두 칸인가 그럴 거예요. 아니네? 열 칸이네? 세 번에 다 한 발이니까. 음, 열 발. 그리고 제가 한 발. 아씨.
그리고 얘, 아, 얘가 네 칸이네요. 확실히 이거 근데 피통이 있으니까 쉽기는, 아니 좋기는 해. 그 얘가 몇 대 남았다 그런 걸 알 수 있으니까. 록맨의 단점이 그거였거든. 그러니까 애들이 피통이 얼마나 있는지 모른다. 그거 있었고. 근데 그게 록맨의 묘미긴 해. 그게 보스만 피통 있는 거. 음. 이렇게 점프를 하는 이유는 다들 아실 겁니다. 아, 그 Z 사용, Z가 게이지 깎이는 조건이 라슈 Z에 붙어있을 때만 깎이는 거. 뱀을 왜 안 뱉어 얘? 그놈의 벽돌 던지는 그 한 놈 때문에 이걸 해야 돼? 아, 얘네들 너무 싫어. 쓰리 할 때 가장 싫었던 게 얘네들이거든. 얘네 네 놈이 너무 짜증나. 그러니까. 그러니까 록맨 투 애들이잖아요. 얘네들이 너무 귀찮아. 끝. 몸통 박치기가 더럽게 아프거든 킹맨은. 그러면은 대충 일단은 그거는 다 끝났거든요. 그 몬스터 피통 보는 거는 거의 다 끝났어 지금. 지금 이제 남았는 게 와이리 스테이지에 그 벽돌 던지는 그 시기밖에 안 남았거든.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. 그냥 록맨 쓰리 플레이하는 거랑 다 똑같아가지고 딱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없어. 아, 새로운 몬스터가 하나 또 있죠. 음, 아까 말하려다가 말했던 거, 요 메톨, 요 녀석. 근데 이 녀석도 쉬워요. 어, 그냥 붙어가지고 또르르륵 때리면 되니까. <laughs> 어려워. 아, 저거 나무님 달리는 게 너무 아파. 그냥 위쪽에서 내려오는 건 별로 안 아픈데. 예! 자, 브레이크맨, 쉬어가는 맨. 피통 왜 저래 저거? 아, 저거, 저거 피통 뭐야? 그 브레이크맨이 브루스보다 피통이 작네요? 브루스는 피통이 이백팔, 그 스물여덟 칸이었는데 저 녀석은 좀 작습니다. 네, 먹을 필요 없습니다. 안 먹습니다. 저는 상남자기 때문에. 상남자는 개뿔. 아! <laughs> 이게 원래 뒤로 갔다가 가야 되는데 어, 그냥 가다 보니까 요렇게 됐어. 이 록맨 특성상 좀 앞쪽에 있으면은 그게 있어요. 그러니까 중간 화면에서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저렇게 가지더라고 저게. 오.
네. 이거 봐봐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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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옆에, 그 뭐야, 저거 때문에, 피통 때문에 렉 걸려. 헛! 왔다! 자, 여기를 위해서 저희는 온 겁니다. 여기 하나를 위해서. 벽돌. 뭐야, 피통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? 엄청 많을 줄 알았었는데. 여기가 팔보스 구역일 거거든요? 맞네. 바로 들어가죠? 음. 어우, 렉 걸리는 거 봐. 둘, 셋, 넷. 간다! 허! 아유! 자, 이렇게 해서 록맨 쓰리 간단하게 한번 해봤습니다. 음, 록맨 쓰리 해킹판이죠. 음, 몬스터의 피통이 보이는 그 판이었습니다.